오늘은 느헤미야서 십일 장 이제 끝장까지 보게 되는데요. 십일 장은 예루살렘 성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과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 성 밖에 거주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예루살렘 성 밖에 거주하는 사람들 중에서 유다 자손들과 베냐민 자손, 크게 두 자손 그룹을 이야기합니다. 그 두 자손 그룹이 예루살렘 밖에 어느 지역에서 살았는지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유다 자손은 지난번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이죠. 그리고 베냐민 자손은 사울의 자손입니다. 그들이 지금 이스라엘 지역에, 예루살렘 외곽 지역에 어디에 분포하고 있는가라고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이 여정에 이 지역을 확장시켜서 예루살렘 외까지 지금 이들이 거주하는 것을 얘기할 땐 하나님께서 회복을 명하셔서 지금 그 회복의 과정에 들어와 있는데 그 회복의 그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온전하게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다 지역은, 그들이 살고 있는 지역은 남유다, 그래서 남쪽 지역을 얘기하고 있고, 베냐민 지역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북쪽 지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남쪽 지역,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그 지역을 모두 지금 나누어서 중요 지파가 거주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여정 가운데 온전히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지파 두 지파, 그리고 특별히 그들이 어느 지역에 살았는지 그것을 얘기하는데요. 이십오 절 보면 기럇 아르바, 마을들로 말하면 첫 번째 기럇 아르바부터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주변 동네들, 여갑셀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하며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기럇 아르바는 아브라함이 묻힌 곳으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역사적으로 중요한 위치 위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돌아와서 살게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이십육 절에 나온 예수와 몰라다, 벳벨렛, 이들은 여호수아 십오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면 나오는 지명인데요. 즉 약속의 땅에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하셔서 그 가나안 땅에 점령했던 그 지역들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그들이 돌아와서 다시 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생각할 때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와서 그 땅을 회복 갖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의 땅에 거주하게 하셨던 그 큰 역사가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 이후에 돌아오게 하셨는데 그 돌아오게 한 그 땅에 다시 정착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 지역에 대한 명단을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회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다. 하나님의 약속이 다시 회복의 은혜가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십칠 절에 하살수엘과 중간에 브엘세바 지역을 얘기하는데요. 브엘세바는 유대 지역의 최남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지명으로 얘기할 때 한 지명을 이스라엘 전체를 그냥 이스라엘이라고 말하지 않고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고 이야기하는 적이 있어요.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을 얘기하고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최남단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한라에서 백두까지 하면 우리나라 전 통일 대한민국을 얘기하잖아요. 한라에서 백두까지, 남단에서 북단 최고를 얘기할 때 우리 대한민국 전 지역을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얘기를 성경에서 얘기할 때는 이스라엘의 전 지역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할 때 이렇게 지명을 사용을 합니다. 브엘세바를 지금 얘기하잖아요. 이들이 돌아와서 유다 지역의 최남단에 그들이 거주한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 땅 가운데 회복시키시되 하나님께서 구석구석 지금 그들을 살아가도록 그들을 위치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에느림몬과 소라, 야르뭇 이렇게 지명이 나오는데 소라 지역은 삼손의 출신지입니다. 단지파가 살았던 지역이에요. 그러니 지금 이들이 온전하게 회복되고 있는 지역들 하나하나 의미 있는 지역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 절, 삼십 절에는 그 모든 지명들을 보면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라고 얘기하면서 남유다 지역 예루살렘 주변으로 해서, 어, 중심으로 해서 그 남단 지역에 그들이 퍼져서 살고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삼십 절 맨 끝에 말씀을 보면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라고 얘기해요.
거주하고 거주하고 거주하는데 이들이 거주하는 방식 중에 하나, 삼십 절에 그들이 장막을 쳐서 거주하는 장면이 나오게 돼요. 쭉 퍼져서. 아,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 그들이 잘 살고 있었던 지역이 있었지만 특별히 마음의 결단을 해서 결정을 해서 흩어져 산 거죠. 앞서서 살펴본 예루살렘 안에 들어와서 살고자 십분의 일을 제비 뽑아 들어갔고 자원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거주하는 것 너무 귀하게 잘 결단해서 회복하기 위해서 의지적으로 들어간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바깥에 사는 사람들도 외진 지역까지 장막을 쳐가면서 그들이 거주하게 됐다는 거죠. 당시 장막을 친다라는 것은 외적을, 외적이 들어왔을 때 적군과 결투를 할 때 장막을 쳐서 맞서는 장면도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요. 그들이 살지 않는 곳에 임의로 거주하면서 그 지역을 지켜내기 위해서, 땅 따먹기 하는 가운데 그 지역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들이 장막을 쳤음을 또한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을 점령해 가는 이 일련의 과정 가운데 오늘의 맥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그 나라를 온전하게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민족의 그 백성의 사람들이 어디 어디에 의지적으로 지금 흩어져 살아가게 되었는가, 결단하게 되었는가를 볼 수 있어요. 어, 베냐민 자손은 어디까지 지금 됐냐면 믹마스 지역, 삼십일 절 이하에 게바에서부터 믹마스 지역 쭉 얘기하는데요. 믹마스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 군사와 블레셋 군사가 아, 접전을 벌였던 곳이 믹마스 지역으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아나돗은 예레미야의 고향으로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삼십삼 절의 중간에 라마 지역은요, 사무엘의 고향이에요. 선지자들의 활동지가 라마 지역이었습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보면 로드와 특별히 삼십오 절의 중간에 오노 지역을 볼 수 있는데요. 오노 지역은요, 당시에 외진 지역이었어요. 어, 우리 느헤미야 육 장 이 절에 느헤미야를 산발랏과 게셈 이 사람 보내가지고 유인해내가지고 죽이려고 했던 지명이 있습니다. 오노 지역에서 우리 같이 만나자라고 편지를 써서 서신을 보내서 데리고 나와서 그를 죽이려 했던 곳. 그러니까 외진 곳에 불러들여서 죽이려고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 지금 삼십일 절에도 나온 그 뭐 믹마스, 아나돗, 라마, 오노 지역, 역사적으로 같이 있었던 지역에 사람들이 흩어져 살기 시작했고, 또 어느 지역과 같이 지금 적군에게도 그리고 우리에게도 굉장히 생소한 지역, 외진 지역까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살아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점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 그 약속의 땅이 일 차로 가나, 광야 생활을 지나고 출애굽하고 광야 생활을 지나고 가나안 땅을 점령했던 그 일 차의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는 포로 생활을 한 이후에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들이 그 역사의 현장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시간의 타이밍 가운데 그들이 살게 되었다. 은혜의 시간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를 다시 예루살렘, 이스라엘 지역에 가서 그 지역에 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가운데 살아가게 하세요. 열방 가운데 이제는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시간이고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흩어져 살아가는 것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살아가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 사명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땅을 회복시켜 나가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마치 오늘 삼십 절 끝에 장막을 쳐가면서 그들이 흩어져 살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장막을 치며 이 땅 가운데 거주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그 사명을 우리가 이루어가는 거예요. 이 땅에 장막을 쳤다라는 것은 거기에 완전히 오랫동안 살기 위한 준비 작업일 수 있는데 결국은 임시 거처죠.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또한 집을 준비하고 계세요. 요한복음 말씀 보면 우리 장례식장에서 잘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시죠. 아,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하시면서 내 아버지 집에 거할 집이 많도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집이 많도다. 내가 그 집을 지금 준비하러 가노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예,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이 육신의 장막을 우리가 거, 가지고 성령과 함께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면서 재림하시는 그 시대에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키시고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에 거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그 날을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오늘 지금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이스라엘 전 지역에 흩어져서 예루살렘 성 밖에 흩어져서 살게 되는 이 일련의 이 모든 과정들이 우리에게는 이 땅 가운데, 이 열방 가운데 흩어져 살아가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 나라에 거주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거주할 거주민들입니다. 이 땅 가운데 성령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주님과 과연 내가 함께하고 있는가 의심드는 순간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여기시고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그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데요. 마지막으로 삼십육 절 말씀 보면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 일부가 베냐민과 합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주고 그 이야기들을 전해주고 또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삶을, 즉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고자 결단을 할 때 세금도 걷고 여러 가지 하나님 성전 중심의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그들이 꼭 필요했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흩어져서 베냐민 지파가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도 그들이 다시 거주하는 것은 단순히 유다 지파 지역에만 살지 않고 베냐민 지파까지 그들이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곳곳에 다 흩어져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이 날마다 함께하고 주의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결단을 할 때 우리가 단순히 몸으로 육체적으로 흩어져 살아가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거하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자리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임을 우리가 믿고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를 이루어가는 일꾼으로 살아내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그 자리가 주님이 보내신 자리이고 회복시키고 싶으신 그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을 출애굽한 이후에 그 땅을 허락해 주셨고, 그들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포로 생활하게 되고, 그러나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의 그 전 지역에 이제는 모두가 흩어져서 하나님 장막을 취하며 살아가며 그곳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우리가 흩어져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그 나라임을 소망하고, 또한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 그 나라에 동행, 동행하는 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히 회복될 것을 소망하오니 주여, 오늘도 소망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